저는 수학이 너무 좋아서
진짜요? 수학은 뭐가 재밌었어요?
답 하나 나오는 거예요. 열심히 다 풀면 딱 나와. 근데 그게 정답이야. 그러면 너무 행복해.
까똑 까똑.
링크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안녕 친구들, 슬비예요. 오늘은 펠트 가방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그럼 준비물을 알아볼까요? 먼저 바늘에 실을 넣어주세요. 실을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세요. 가방이 될 뒷면이랑 가방 옆부분이 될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해줄 거예요. 먼저 여기 처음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옆면에 이렇게 놓고 첫 번째로 들어가요. 다시 앞면에 두 번째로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그다음에 겹쳐서 이렇게 해줄 거예요. 한 번에 할래. 어, 매듭은 세 번 정도 해주세요. 가위로 잘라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연결을 해줄게요. 뒷면도 똑같이 해주면 돼요. 이렇게 마지막 한 땀 옆면에 넣어준 다음에 다시 앞면 앞쪽으로 끼워주세요. 매듭. 그 다음에 손잡이를 달아줄게요. 가방을 예쁘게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토끼 토끼 먼저 일단 스티커를 떼볼게요. 여기 설명서에 보면은 완성 예시가 있어요. 이거 보고 예쁘게 붙여주면 돼요. 챙기기, 토끼, 노란색 옷, 토끼 옷부터 입혀줘야 되겠다. 뿅! 이제 꽃다발에 꽃을 붙여줄래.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죠? 근데 이거 못 먹는 거다? 맛있게 생겼는데 딱딱해. 마카롱도 너무 예뻐 지금. 계속 보이는데 만들면서 하나 먹고 싶어. 이따 챙겨가려고요. 가방 만들어서. 눈, 코, 입을 잘 붙여줘야지 귀여운 토끼가 될 텐데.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좀 괜찮나? 글루건으로 붙여줄게요, 눈은. 토끼 가방 완성! 간식을 좀 넣어볼까? 퇴근, 퇴근, 퇴근. 어, 마카롱, 마시멜로, 떡도 이렇게. 오케이. 아우, 가방 한가득이야. <laughs> 다음 시간은 오토마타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